황정순 여사는 자신의 팔순 생일상을 앞에 두고 조용히 떡 한 조각을 입에 넣었다. 예전 같으면 콩가루 범벅이 된 인절미나 팥시루떡이 빠지지 않았을 자리였다. 그런데 오늘 식탁에는 묘하게도 월남국수와 고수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생봄놀이 함께 놓여 있었다. 베트남에서 건너온 며느리 응우옌 씨가 손수 만든 음식이었다. 처음엔 불편했다. 아들의 국제 결혼 소식에 친구들 앞에서 체면이 깎였다는 생각에 속이 상했다. 특히나 말도 잘 통하지 않는 동남아 며느리를 어떻게 집안에 들이냐며 속앓이를 하기도 했다. 하지만 지금 그녀의 눈엔 어느새 손주 이준호와 함께 방 안에서 베트남어를 주고받으며 웃고 있는 응우옌 씨가 보였다. 이건 무슨 떡이니? 정순 여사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쫀득이 떡이에요, 어머니. 한국식으로 만든 건데 안에 코코넛 넣었어요. 베트남에서 특별한 날에 많이 먹는 재료라서요. 응우옌 씨의 말에 정순 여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다른 문화가 서로 조금씩 섞여가며 같은 식탁에 오른 것이다. 작은 이해가 쌓이고 익숙함이 되며 오늘처럼 의미 있는 날이 된 것처럼. 이동규 씨는 조용히 정순 여사의 앞에 차를 놓아주며 웃었다. 어머니, 이번에는 지역복지센터에서 전통문화 교류 행사에 가족 단위로 참여 신청받는다고 하네요. 이번 기회에 우리 가족이 한번 나가보면 어떨까요? 정순 여사는 말없이 응우옌 씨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느릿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나도 이젠 배울 때가 된 것 같구나. 손자 따라 베트남 말도 조금 익혀볼까 싶어. 그렇게 이 가족의 두 문화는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한데 섞여가기 시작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봄 기운이 완연하던 어느 날 대구 전통문화회관에서 우편 한 통이 도착했다. 봉투를 연 응우옌 씨는 조심스레 내용을 읽고는 환하게 웃었다. 어머니, 우리 가족이 선정됐어요. 한국 마이너스 베트남 전통문화 교류 행사예요. 제가 떡 만들기 시연하고 정순 어머니는 전통복 입고 인사말 하시기로 했대요. 정순 여사는 당황했다. 내가 무슨 인사말이냐, 그런 거 해본 적도 없고. 그녀는 연거푸 손을 내저었지만 손자 이준호가 팔을 잡아당기며 말했다. 할머니, 내가 도와줄게. 나 학교에서 발표도 잘하고 베트남어도 좀 할 줄 알잖아. 그 말에 정순 여사는 마지못해 웃음을 터뜨렸다. 이놈이 큰일이라도 하는 양. 며칠 뒤 회관에서는 행사 준비가 한창이었다.
응우옌 씨는 전통 의상을 고르며 한국의 두루마기와 베트남의 아오자이를 나란히 걸쳐보았다. 색색의 옷들이 섞이며 이국적인 조화를 이루었다. 그녀는 떡 시연을 위해 찹쌀을 씻고 고소한 콩가루를 볶으며 정성스럽게 재료를 다듬었다. 정순 여사 역시 손자와 함께 베트남어 인사말을 연습하며 이따금 쪼오이 자오 이게 맞나? 하고 어색하게 따라했다. 동규 씨는 가족의 모습을 바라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이게 바로 진짜 가족이지. 서로 다르지만 함께 어우러지는 모습. 행사 당일 대구 시민들과 지역 다문화 가정들이 한데 모였다. 무대 위에서 정순 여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마이크를 잡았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베트남 며느리를 둔 팔순 할매 황정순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떡과 월남국수가 한 상에 올라와도 참 좋은 날이구나 싶습니다. 관객석에서 박수갈채가 터졌다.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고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이해와 포용의 이야기는 그렇게 모두의 가슴속에 전해졌다. 행사장에서 내려온 정순 여사의 손엔 축하 꽃다발이 들려 있었다. 꽃보다도 더 환히 웃고 있는 얼굴엔 며느리 응우엔이 다가와 조심스레 팔짱을 꼈다. 어머니, 정말 멋지셨어요. 저는 어머니 인사 듣고 눈물이 날 뻔했어요. 정순 여사는 헛기침을 하며 말끝을 흐렸다. 에이, 괜한 말은 하지만 마음 한켠이 뭉클했다. 베트남식 국수를 처음 접했을 때의 어색함, 말이 안 통하던 답답함, 고부간의 낯설고 조심스러웠던 거리감이 하나둘 떠올랐다. 그런데 지금은 사람들 앞에서 베트남 며느리를 자랑스레 소개하고 있는 자신이 놀라웠다. 이동규 씨는 마이크를 넘겨받고 무대에 올랐다. 저는 이 가정을 통해 문화는 다름이 아니라 배움과 존중의 시작이란 걸 알게 됐습니다. 서로 다른 두 나라가 이렇게 하나의 가족이 될 수 있다면 이웃도 마을도 그렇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의 말에 행사의 분위기는 한층 더 따뜻해졌다. 이어진 전시 코너에는 가족의 사진과 함께 응우옌 씨가 만든 쌀국수 레시피, 정순 여사의 떡 만드는 방법이 손글씨로 전시되어 있었다. 두 여인의 필체가 나란히 적힌 게시판 앞에는 관람객들이 모여 감탄을 터뜨렸다. 어머니, 여기에 우리 사진도 붙여야죠. 응우옌 씨가 휴대폰을 꺼내 정순 여사와 셀카를 찍으며 말했다. 정순 여사는 처음엔 쑥스러워 고개를 돌렸지만 이내 살짝 웃으며 카메라를 바라보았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오는 길. 준호는 뒷좌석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었고 정순 여사는 며느리에게 말했다.
응우옌아, 너 참 기특하다. 이 나이에 내가 베트남어를 배울 줄은 몰랐는데 말이지. 어머니가 계셔서 제가 한국말도 잘 배웠는걸요. 차 안은 고요했지만 그 안에 흐르던 온기는 여느 때보다 따뜻했다. 같은 언어가 아니어도 같은 마음으로 가족이 되어가고 있었다. 며칠 후 대구 지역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다. 전통문화 교류 행사에서의 가족 모습이 깊은 인상을 주었다며 다문화 가족의 하루라는 특집 방송에 출연해달라는 요청이었다. 처음엔 모두가 손사래를 쳤다. 정순 여사는 내가 무슨 티비에 나가서 무얼 말한다고 하며 손부터 저었고 응우옌 씨도 말 실수하면 어쩌죠? 라며 걱정했다. 하지만 동규 씨는 조심스레 말했다. 이 기회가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다문화 가족들에게도 희망이 될 수 있을지 몰라요. 결국 가족 모두가 수락했고 촬영 당일 아침 집안은 분주했다. 정순 여사는 손자의 셔츠 단추를 잠그며 카메라 앞에서 괜히 버벅대면 안 된다. 또박또박 말하고 등에 땀나는 건 괜찮지만 얼굴에 티나는 건 싫다. 며 농을 던졌다. 준호는 씩 웃으며 걱정 마세요, 할머니. 우리 스타 가족 되면 어쩌죠? 하고 대꾸했다. 촬영은 가족이 함께 텃밭을 가꾸는 장면으로 시작되었다. 응우옌 씨는 상추 모종을 심으며 베트남에서도 고향 어머니와 함께 작은 밭을 일구던 기억을 조용히 꺼내놓았다. 정순 여사는 텃밭 귀퉁이에 깻잎을 심으며 이건 며느리가 좋아하더라고. 향이 고소하니 밥맛도 좋고 하고 말하자 카메라 감독이 조용히 감탄했다. 두 분 대화가 참 따뜻하네요. 이후에는 부엌 장면이 이어졌다. 떡을 찢는 정순 여사 곁에서 응우옌 씨가 쌀국수 육수를 고았다. 두 여인의 손놀림은 달랐지만 그 안의 정성은 꼭 닮아 있었다. 카메라는 한참 동안 그 모습을 비췄고 화면 밖 제작진들도 눈을 떼지 못했다. 촬영을 마친 후 피디가 말했다. 오늘 촬영한 것 정말 많은 분들께 위로가 될 겁니다. 다른 문화도 다른 언어도 가족의 사랑 앞에서는 그저 한 조각일 뿐이라는 걸 보여주셨어요. 정순 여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렸다. 그 말 참 고맙소. 나도 늦게 알았지만 참 좋은 걸 배운 것 같네요. 방송은 곧 방영 예정이었다. 가족들은 기대 반 걱정 반으로 티비 앞에 앉을 날을 손꼽아 기다렸다. 방송 당일 저녁 가족 모두는 거실에 모여 티비 앞에 앉았다. 평소에는 드라마 시간이지만 오늘만큼은 모두가 자신들이 주인공이 된 다큐멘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채널이 바뀌고 다문화 가족의 하루라는 자막이 떠오르자 이준호는 나 나온다 하며 손뼉을 쳤고 응우옌 씨는 긴장된 듯 두 손을 꼭 모았다. 정순 여사는 아무 말 없이 곧게 앉아 눈을 떼지 않았다. 방송은 문화교류 행사 무대에서 정순 여사가 인사말을 하는 장면으로 시작됐다. 떨리는 목소리, 그러나 정직하고 따뜻한 말투는 그대로 전파를 탔고 화면은 곧 가족의 일상으로 이어졌다. 정순 여사와 응우옌 씨가 나란히 앉아 떡을 찍고 함께 깔깔 웃는 모습. 텃밭에서 손자와 함께 흙 묻은 손으로 고구마를 캐는 순간. 그리고 그날 저녁 쌀국수와 떡국이 한 상에 오른 저녁 식탁. 티비 화면 속 가족의 모습은 낯설지 않으면서도 새로웠다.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를 배려하며 만들어낸 조화는 고스란히 시청자들에게 전달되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이웃 주민들, 친구들, 교회 사람들로부터 연락이 쏟아졌다. 정순 언니 방송 잘 봤어요. 며느리 복 터졌네요. 그 손자 참 똑부러지더라. 앞으로 큰 인물이 되겠어. 그 떡이랑 쌀국수 같이 먹는 상차림, 우리도 한번 해봐야겠어. 정순 여사는 뺨을 붉히며 웃었다. 응우옌 씨는 쑥스럽게 고개를 숙였고 동규 씨는 조용히 가족 단톡방에 방송 링크를 공유하며 우리 참 멋진 가족이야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며칠 뒤 지역 복지관에서는 정순 여사와 응우옌 씨를 초청해 다문화 화합의 날 강연을 요청했다. 강연이란 말에 정순 여사는 손을 내저었지만 응우옌 씨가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우리 이야기 다른 사람들도 들으면 힘이 될 거예요. 그 말에 정순 여사는 오래된 마음의 문 하나가 더 열리는 소리를 들은 듯 했다. 그래, 우리 같은 사람들 많을 텐데 말이나 해보자. 이 가족의 따뜻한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다음 주는 준호의 초등학교 운동회였다. 평소처럼 도시락을 준비하던 응우옌 씨는 이번엔 조금 특별한 걸 해보고 싶었다. 어머니, 이번엔 도시락에 베트남식 반미도 하나 넣어볼까요? 그녀가 수줍게 물었다. 정순 여사는 잠시 멈칫했지만 곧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준호가 좋아하겠지. 그 고수만 살짝 줄여줘. 운동회 당일 학부모들로 붐빈 운동장엔 화창한 햇살과 함께 다양한 국적의 가족들이 모여 있었다.
응우옌 씨는 아오자이를 차려입고 정순 여사는 자줏빛 한복을 곱게 입고 아들 이동규의 부축을 받으며 천천히 걸어왔다. 사람들의 시선이 자연스레 머물렀고 어디선가 정말 보기 좋다는 말이 들려왔다. 준호의 달리기 차례가 되자 가족 모두가 트랙 옆에 모여 응원을 시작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순 여사가 베트남어로 먼저 외쳤다. 시엘엔. 준호야 코렌. 놀란 응우옌 씨는 두 손으로 입을 가리며 웃었고 옆에서 듣던 사람들은 박수를 쳤다. 이어 동규 씨는 한국말로 힘내라, 우리 준호 를 외쳤고 두 나라의 응원 구호가 운동장에 울려 퍼졌다. 준호는 환한 얼굴로 결승선을 통과했고 가족은 서로를 꼭 안았다. 작은 응원 한마디가 두 문화의 사이를 더욱 좁혀주는 다리가 된 순간이었다. 점심시간 도시락을 펼친 가족은 김밥 옆에 반미 샌드위치와 베트남식 튀긴 새우롤을 나란히 놓았다. 준호의 친구들이 신기한 듯 구경했고 응우옌 씨는 간단한 설명을 해주었다. 이건 베트남 고향에서 많이 먹는 거예요. 매콤한 소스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정순 여사는 아이들을 향해 말했다. 얘들아, 입맛은 길들여지는 거란다. 조금씩 먹어보면 다 좋아진다. 아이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입에 음식을 넣었고 고수향에 놀라는 표정도 곧 웃음으로 바뀌었다. 운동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정순 여사는 문득 말했다. 응우옌아, 너랑 같이 다니면 내가 젊어진 기분이야. 한복이 이렇게 설레긴 또 처음이네. 그 말에 응우옌 씨는 조용히 웃으며 답했다. 어머니는 제 마음속 한국이에요. 이날의 운동회는 준호만의 승리가 아닌 가족 모두의 축제였다. 그리고 그 기억은 오래도록 서로의 마음에 남게 되었다. 초여름이 되자 정순 여사는 작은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오래된 한옥의 안채 마루 밑에 창고처럼 쓰던 공간을 정리하고 며느리 응우옌만의 작은 부엌을 만들어주고 싶었던 것이다. 넌 내 솜씨가 아깝다. 동네 사람들한테 베트남 요리 좀 알려줘봐라. 응우옌 씨는 놀란 듯 정순 여사를 바라보았다. 정말 괜찮으세요? 거기 공사하면 시끄럽고 먼지도 날 텐데. 나야 뭐 늙은이니깐 괜찮다. 대신 창문은 좀 크게 내라. 햇살 잘 들어오게. 며칠 뒤 작은 개조 공사가 시작됐다.
이웃 어르신들이 들렀다 가며 정순이네 또 뭐 하나 보다라며 수군거렸지만 곧 문화부엌이라는 손글씨 표지판이 걸리자 다들 고개를 끄덕였다. 공간은 작았지만 그 안엔 두 나라의 향신료와 조미료, 절구와 채반이 나란히 놓였다. 정순 여사는 그 부엌을 둘러보며 중얼거렸다. 여긴 진짜로 내 나라랑 우리나라가 같이 숨쉬는 데구나. 첫 수업 날 마을 어르신 몇 분과 청소년센터 학생들이 함께 참여했다. 응우옌 씨는 고사리 손으로 월남쌈을 싸는 아이들에게 다정하게 말했다. 이렇게 싸면 예뻐요. 손끝에 정성을 넣어야 해요. 정순 여사는 옆에서 전을 부치며 웃었다. 얘들아, 정성은 우리나라 요리에도 필요하단다. 정성이 빠지면 그냥 밥이지 음식이 아니다. 수업이 끝나고 모두가 만든 음식을 나눠 먹으며 정순 여사와 응우옌 씨는 서로를 바라보았다. 말은 없었지만 그 눈빛에는 분명한 신뢰와 감사가 담겨 있었다. 며칠 뒤 동네 신문에 문화로 이어진 모정, 대구 정순 어르신과 응우옌 씨라는 기사가 실렸다. 글을 쓴 기자는 이렇게 썼다. 서로 다른 뿌리를 가진 이들이 한 지붕 아래에서 사랑과 이해로 한 세상을 이루고 있었다. 그 중심엔 떡과 국수가 함께 놓인 식탁이 있었고 그것을 지켜보는 한 노인의 따뜻한 눈길이 있었다. 정순 여사는 그 기사를 조용히 접어 응우옌 씨 손에 쥐어주며 말했다. 이건 내가 지은 집 이야기다. 나는 다만 문 열어준 것뿐이다. 응우옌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저는 그 문을 열고 들어오길 참 잘한 것 같아요, 어머니. 여름이 지나고 가을 바람이 선선해질 무렵 한 통의 편지가 베트남에서 도착했다. 응우옌 씨의 친정 어머니 팜티란 여사에게서였다. 낯익은 베트남어 필체가 정갈하게 적힌 봉투를 보고 응우옌 씨는 잠시 손끝이 떨렸다. 어머니께서요, 저희를 초대하고 싶대요. 정순 어머니도 함께요. 정순 여사는 멈칫했다. 내가 베트남까지 간다고. 잠시 말이 없던 그녀는 이내 고개를 갸웃이며 물었다. 가면 뭐 해줄 건데? 응우옌 씨는 활짝 웃었다. 제가 쌀국수 진짜로 잘하는 집 데려가 드릴게요. 그리고 어머니한테도 떡 빚는 법 보여드리세요. 이동규 씨는 두 손을 모으며 웃었다. 이 기회가 우리 가족에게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되겠네. 준호도 국제선 비행기 처음 타보고 여권을 만들고 비행 일정을 잡고 짐을 싸는 일련의 과정은 모두에게 설렘과 두려움을 동시에 안겨주었다.
하지만 출발 당일 인천공항에서 만난 준호의 눈빛은 호기심과 기대감으로 반짝였다. 할머니, 베트남 가서도 떡 하실 거예요? 정순 여사는 눈을 가늘게 뜨며 대답했다. 그래야지. 외국에서도 인절미는 맛있다는 걸 보여줘야 할 거 아냐. 하노이에 도착한 가족은 란 여사가 직접 기른 야자수 아래에서 따뜻한 환영을 받았다. 낯선 언어, 낯선 풍경 속에서 처음엔 조심스러웠지만 란 여사의 따뜻한 손길과 밝은 웃음에 정순 여사도 마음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다. 며칠 뒤 작은 마을 잔치가 열렸다. 정순 여사는 앞치마를 두르고 베트남 주민들에게 떡을 빚어주는 시연에 나섰다. 한쪽에선 응우옌 씨가 돼지고기 볶음과 생선 소스를 섞은 쌀국수 국물을 끓였고 마을 사람들은 두 나라의 음식이 한 상에 어우러진 진풍경에 박수를 보냈다. 그리고 마지막 두 노인은 나란히 앉아 서로의 손을 꼭 잡았다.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눈빛과 미소로 충분했다. 국경도 언어도 문화도 뛰어넘은 순간이었다. 정순 여사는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그래, 가족이라는 게 참 멀고도 가깝구나. 이 말에 응우옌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손수건으로 눈가를 닦았다. 한국으로 돌아온 가족은 어느새 예전보다 더 가까워져 있었다. 집안 곳곳엔 베트남 마을에서 받은 작은 기념품들이 놓였고 냉장고 한켠에는 베트남의 고추장아찌와 쌀국수 재료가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다. 정순 여사는 거실 창가에 새로 놓인 야자수 화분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혼잣말을 했다. 그 나라 사람들은 참 따뜻하더라. 고수는 아직도 잘 모르겠지만 말이지. 응우옌 씨는 웃으며 말했다. 어머니, 다음엔 고수 대신 깻잎 넣어볼게요. 그렇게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어느 날 동네 복지관에서 다문화 강연회 요청이 다시 들어왔다. 이번엔 정순 여사에게 단독으로 강연을 해달라는 내용이었다. 가족의 이야기가 지역사회에서 깊은 울림을 주었고 정순 여사는 더 이상 고개를 내젓지 않았다. 그래, 이젠 말할 수 있지. 나도 배웠고 남도 배워야 하니까. 강연 날 정순 여사는 무대에 올라 조용히 말을 꺼냈다. 처음엔 내 아들이 동남아 여자를 데려온다 했을 때 부끄럽고 두려웠습니다. 남들 눈이 무서웠고 낯선 음식이 싫었고 말이 안 통하는 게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이 손으로 떡을 빚어주고 그 아이는 국수를 끓여줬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조금씩 받아들였고 지금은 그게 참 고맙습니다. 그녀의 말이 끝나자 객석엔 긴 박수가 울렸다.
그 순간 무대 뒤편에서 조용히 기다리던 응우옌 씨는 눈물을 훔치며 고개를 숙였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닌 긴 시간 동안 쌓여온 이해와 감사의 결정체였다. 며칠 뒤 지역 방송은 가족을 다시 찾아왔다. 이번엔 화합의 상징 가정이라는 타이틀이었다. 방송 끝엔 정순 여사의 한마디가 자막으로 떠올랐다. 떡과 국수가 함께 오른 식탁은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려고 했다는 증거였습니다. 그날 저녁 다시금 식탁엔 떡과 쌀국수가 함께 올랐다. 창밖엔 매미 소리가 울었고 손자 준호는 오늘 배운 베트남 동요를 흥얼거리며 엄마와 할머니 사이에서 장난을 쳤다. 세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다. 같은 핏줄도 같은 언어도 아니지만 그 자리에 피어난 건 더 단단하고 따뜻한 이름. 바로 가족이었다.